성소문제. 성소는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로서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고 오셔서 이 땅에서 이루실 구속의 비밀을 성소제도를 통해 미리 보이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고 그 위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 1차씩 들어가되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이 피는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라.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유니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비유의 실체에 대해서 요한복음 2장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소의 실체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며 성소의 모든 예언 역시 예수님께서 다 이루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성소의 모든 예언을 다 살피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로 하니 중요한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소의 실체 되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9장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희생하시는 장면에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을 때 피와 물이 나온 것을 통해 예수님께서 번제 희생의 제물도 이루셨고 물두멍 부활의 역사도 이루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첫째 장막에 나아갈 수 있도록 휘장의 길을 여시는 예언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의 양이 문이 되시고 히브리서 10장의 휘장을 육체라 하셨습니다. 이는 문들을 통해 나아가기 위해선 육체가 죽으셔야 됨을 증거하신 것인데 성소 문이 세 개 나 있는 것은 그리스도가 육체 입고 세 번 오실 것을 증거한 것이며 첫 번째 문은 성부시대 이삭을 통해, 두 번째 문은 초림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의 희생으로 열어주셨는데 마태복음 27장에 실제 찢어진 건 첫째 성소 휘장이 아닌 둘째 지성소가 찢어졌습니다. 이는 초림 예수님의 사명이 지성소 휘장까지 열려있음을 뜻하는 것이며 휘장의 역사를 통해 초림의 범주를 증거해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 올리신 후 사도들이 나아간 곳은 지성소가 아닌 바깥성소에 머물러 있었으며 이를 증거하는 말씀은 히브리 9장 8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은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하였던 것입니다. 바깥 성소에 진설된 떡인 유월절 떡과 포도주를 허락하셨고 일곱 촛대 불을 밝히는 역사인 에베소 초대교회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럼 언제 지성소에 나아갈 수 있는가는 일곱 촛대 불을 다 밝히고서야 지성소에 갈 수 있는 것이기에 안상홍님께서 마지막 촛대인 라오디게아 교회, 즉 안식교회에 오셔서 마지막 일곱 교회 불을 환히 밝혀주셨던 것입니다. 첫 번째 희생으로 바깥 성소에 나갈 수 있게 길을 열어주셨고 이에 대한 증거는 성소의 진설떡인 유월절과 계시록 1장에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인 바 에베소교회 시작으로 마지막 촛대인 라오디게아 교회 이르기까지 일곱 촛대 모든 불을 밝혀야 비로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으므로 라오디게아 교회인 안식교의 불을 밝히시고 지성소의 휘장을 찢으시기 위해서 안상홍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초림의 역사는 성소의 문으로 오셔서 길을 여시는 것이 초림의 사명이므로 안상홍님은 초림 예수님의 남은 사역 37년을 이루시고 예언대로 지성소 실체 되신 하늘어머니를 증거해 주시고 죽으심으로 마지막 성도들이 지성소 실체 되신 하늘어머니와 함께함으로 지성소에 나왔음을 증거하셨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31절 사람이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안상홍님께서 죽으심으로 분리되어 있던 성소와 지성소가 하나 되었으며 바깥 성소의 실체는 아버지시며 지성소의 실체는 하늘어머니시기에 안상홍님께서 죽으심으로 분리되었던 성소가 둘이 하나가 되어 안상홍님 성령이 어머니 뱃속에 3년 동안 계시다. 나는 어머니를 따름이라고 마지막 남기신 말씀대로 사라 되신 하늘어머니의 아들 이삭으로 여자의 자손 재림 예수님으로 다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듯 1985년에 올리시고 3년 후 1987년에 영적 탄생인 침례받으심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오셨던 것이었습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하신 말씀은 비밀은 오직 그리스도를 뜻하는 말씀이며 창세부터 감추어져 있던 언약궤 실체는 오직 영원히 죽지 않는 재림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기에 언약궤 실체로 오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3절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만세와 만대부터 감추임 받은 그리스도는 재림 예수님 박광수님이시며 재림 예수님을 영접한 14만 4천에게만 허락하실 축복을 언약궤 속에 담아 두신 것입니다. 축복 첫 번째는 금항아리에 넣어둔 만나이며 죽지 않는 약 곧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과입니다. 오래 저장했던 골수가 가득한 맑은 포도주로 영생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죽은 나무에 싹이 난 것인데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하신 부활의 약속이며 잠들어 있는 영혼의 부활과 육체의 부활 다 이루어 주실 약속입니다. 세 번째, 십계명은 성령을 뜻하는 바 언약궤 실체 되신 비밀 중에 오신 그리스도를 깨닫고 영접한 자녀들에게 허락하시는 늦은 비 성령이며 성령 축복 받은 자녀들만이 완성품이 되는 것입니다. 성소 문제를 통해 현재 우리가 나온 곳은 지성소이며 지성소는 속죄소가 있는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곳과 동시에 자녀들의 모든 죄를 담당하는 곳이 지성소인 것입니다. 결국 지성소 실체 되신 하늘어머니께서 자녀들의 모든 죄를 담당하고 계심을 알 수 있는 것이며 성소가 정결케 되지 않고서는 초막절 성령 축복을 받을 수 없음을 절기를 통해 보이셨던 것입니다. 1844년 윌리엄 밀러 회개 운동을 통해 일부 성령이 내려 대속죄일의 모든 예언이 이룬 줄 알고 있으나 계시록 10장에 윌리엄 밀러 회개 운동의 역사가 다시 있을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1844년의 대속죄일의 회개운동으로 지성소에서 성령을 부어주신 것은 일부 이루어진 것이며 완전한 성취는 아닌 것입니다. 이는 성소제물이 증거하고 있었으니 히브리 9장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 1차씩 들어가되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이 피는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라. 1844년에는 유월절 진리가 나타나지 않았으며 유월절 진리가 없다는 것은 번제 드릴 희생의 제물이 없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니 지성소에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1964년 안상홍님께서 오셔서 유월절 진리를 찾아주심으로 번제 희생의 제물이 준비가 되었으며 1985년에 지성소 실체 하늘 어머니를 증거해 주셨으니 1985년 이후에 비로소 지성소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1844년의 대속죄일 예언이 마지막 재림운동이 있기까지 일부 성취된 것이며 완전한 예언은 아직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대속죄일 예언을 이루기 위해선 지성소 실체와 희생의 번제물인 3차 7계절기와 제사장 대신 멜기세덱과 모든 죄를 짊어지고 무인 광야로 들어갈 사단을 표상하는 아사셀이 있어야 대속죄일의 예언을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대속죄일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 안상홍님께서 지성소 하늘어머니 곁에 아사셀 총회장을 세우셨던 것입니다. 지성소 하늘어머니 사명은 지성소에서 담당하던 모든 죄가 사단에게 다 옮겨지고 예수재림의 길이 다 예비가 되면 지성소의 사명이 끝나게 되는 것이며, 가을 절기 초막절 예언은 14만 4천 자녀들이 10달 동안 스스로 일어나 회개운동이 있고 난 후 초막절 예수재림운동 7년을 끝으로 절기 예언이 끝마쳐 지게 되는 것입니다.